라오애니 씨가 꼭 소개하고 싶은 길거리 음식이 있다고 해 찾은 길입니다.
啊，这就是这个西米双皮奶啊，你这个是红豆双皮奶，
예술 딤섬 장인이 즐기는 중국식 푸딩이라. 아, 입이 호강합니다. 하지만 진짜 입이 즐거우려면 꼭 가야 할 곳이 있다는군요.
都是很喜欢吃广州的东西啊，很多外地的人呢都来我们广州啊，来吃在广州嘛，吃在广州，广州人呢很多都去那个顺德啊、番禺啊那边呢去吃东西啊，他们呢因为他们。
광둥에 왔으니 꼭 순더의 요리를 맛보라네요. 광둥 요리의 고향으로 불리는 곳, 순더를 찾았습니다. 이곳에서도 딤섬을 만날 수 있을까요? 예로부터 순더는 물이 풍부하고 토질이 비옥해 풍성한 식탁을 자랑하는 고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순더 미식이라는 말도 탄생했다죠. 그런 순더에서 제가 처음으로 마주한 음식은 바로 길거리 야식. 이곳의 가장 인기 메뉴는 바로 죽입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고기가 듬뿍 들어간 이 음식을 즐긴다는군요.
因为在这个时间吃这个粥比较好吃啊，那些猪杂都很新鲜。
야식으로 먹을 때 가장 신선한 음식이라. 그 비밀은 이 박스 안에 있었습니다. 순더에서 도살은 보통 늦은 밤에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갓 도살한 돼지를 바로 이 야식거리로 가져온다는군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버릴 게 하나 없다는 돼지고기. 이 시간이야말로 가장 신선한 돼지고기를 맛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啊，板干嘛？
신선한 돼지고기를 맛보기 위해 딸과 함께 야식거리를 즐겨 찾는다는 창강씨. 갈비와 함께 맛 좋은 다양한 부위를 선택했습니다. 특히 부드러운 식감을 자랑하는 돼지 혀는 딸이 좋아한다는군요. 창강씨가 선택한 부위들은 주방으로 들어가 먹음직스러운 요리로 탄생합니다.
순더 요리는 제철 재료가 아니면 쓰지 않고 신선하지 않으면 또 쓰지 않는다죠. 원재료가 좋아야 음식 맛이 좋다는 요리의 기본이 살아있는 고장. 그곳의 신선한 돼지고기로 만든 죽은 과연 어떤 맛일까요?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밤잠도 뒤로 하고 찾는다는 음식. 보는 것만으로도 절로 군침이 돕니다.
排骨、猪腰、粉肠，还有猪蹄，就舌头底下那一块。
저도 한번 맛봐야겠죠?
제가 지금 어떤 걸 먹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주머니가 추천을 좀 해주세요.
啊，我同佢執執呢啲，好食啊，好食一啲嘅，有啲好食啲嘅。嗱，你呢啲豬嚟啊，係。
주인 아주머니가 추천한 부위는 돼지 혀와 갈비, 그리고 창자와 꼬들살입니다. 죽으로 끓여내니 야식으로 손색이 없는 음식입니다.
呢啲就我嚟骨溫嘅豬雜湯，你慢慢食。
쥔안주자죽, 우리로 치자면 돼지고기죽인데요. 순더의 대표 보양식이라는군요. 신선함에서 오는 그 향기가 일품인 음식입니다.
돼지 모든 각 내장이 다 들어가 있어서 지금 각 부위별로 씹는 맛이 다 달라요. 그래서 입맛을 되게 돋구는 그런 음식인 것 같아요.